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윤동주의 쉽게 쓰여진 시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재를 개관하는 부분을 보면 음, 갈래는 자유시. 그러니까 대부분의 현대시가 대부분의 현대시가 모두 다 자유시라고 얘기했었죠. 그리고 서정시. 자신의 어, 감정을 담고 있기 때문에 서정시라고 하고, 그다음에 저항적. 이게 쓴 시기를 보면은 일제강점기에 저항하고 있다. 그리고 성찰적은 깨달음이 있으니까. 그리고 미래지향적. 앞으로 어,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해서 미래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재. 이걸 썼던 선생님이 잘못됐네요. 어, 제재. 제재를 보면 현실 속의 자신의 삶. 음, 그래서 현실 속의 자신의 삶인데 어떤 삶이냐면 시가 쉽, 쉽게 쓰여지는 것에 대해서 부끄러움을 느끼는 그러한 현실 속의 자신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이제 이, 이 시를 쓴 어, 소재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주제를 보면은 어두운 시대 현실. 이 시대 현실이 어, 일제 강점기가 되겠죠. 그래서 일제 강점기에 강점기에서 비롯된 자기 성찰. 그래서 이제 깨달음을 얻게 되죠. 특징을 보면은 상징적 시어를 어, 대비하여 시적 의미를 강화하고 있다. 상징적 시어 나왔었죠. 그래서 어둠의 이미지, 밝음의 이미지 하면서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두 자아의 대립. 그래서 두 자아가 대립을 하잖아요. 그래서 현실적 자아와 그 다음에 내면적 자아. 선생님이 넷플릭스 설명하면서 얘기해줬죠. 그 다음에 화해. 마지막에 악수를 통해서 화해한다 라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다음에 시간적 배경인 밤의 의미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에 보면 나와 있죠. 밤비가 내린다고 하면서 밤이라고 돼 있는데 그 밤은 우리 흔히 밤이 긍정적으로 쓰일까요? 부정적으로 쓰일까요? 대부분 밤은 부정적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는 아니고 어, 대부분의 경우 부정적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와 있던 이 밤은 우리 민족의 암울한 시기, 그러니까 우리 민족이 처했던 암울한 시기, 그 시기 중에 어떤 시기냐면 일제강점기의 어두운 현실, 그리고 암담한 시대 상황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그것과 동시에 밤은 어떤 시기냐면 자아성찰을 하는 시간이에요. 여러분들 밤에 되면은 아, 오늘 내가 이런 일을 했었는데 아, 이거는 좀 후회가 된다라는 식의 어, 자아성찰을 하게 되잖아요. 음, 그래서 화자가 부끄러운 자아를 인식하고 반성하는 시간. 그래서 여러분들 밤에 일기 쓰잖아요. 일기 쓸 때 뭐 지금은 쓰는 사람 없겠지만 예전에는 이제 일기 같은 거 쓰면은 이때 이제 많이 반성을 하는 시기가 이 밤이 되겠습니다. 아니면은 오늘 뭐 있었던 일을 되돌아보면서 아, 오늘 이건 좀 부끄러웠지라고 하면서 하는 부분이 다 이 밤의 의미, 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밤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겠죠. 첫 번째는 우리 민족이 처한 암울한 현실. 음, 두 번째는 내가 자아성찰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시어 및 시구의 상징적 의미에 대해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특징 중에 상징적 시어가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상징적 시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첫 번째로 보면 첫 번째 밤비. 어, 일 년에 나왔었죠. 그래서 자기 성찰을 하는 계기를 마련하고 그다음에 어둡고 괴로운 현실. 좀 전에 봤었죠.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한 가지는 어둡고 외로운 현실, 일제강점기를 이야기하고 또 한 가지는 자아 성찰을 하게 되는 그 계기를 마련하는 시간이 어, 밤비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육첩방. 육첩방은 어, 억눌리고 암담한 공간, 그리고 화자를 구속하는 시대적 상황. 음, 그러니까 육첩방이라는 거는 지금 일본을 의미하잖아요. 그죠? 그 일본이라는 곳이 어, 어떻게 보면은 이 화자를 구속하고 있는 현실이 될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또 육첩방은 거기에만, 그러니까 내가 유학을 가서 갇혀있는 공간이기도 해요. 밖에 나가지 않고. 그래서 그 공간으로 본다면 또 억눌리고 암담한 공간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방 안에 갇혀 있다고 보면은 어, 암담한 공간이라고 볼 수 있고, 이거를 시대 현실로 일본으로 해서 본다면은 화자를 구속하고 있는 시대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등불. 우리 어디 가든 뭐 동굴에 들어가든 아니면 불이 꺼졌을 때 등불을 켜잖아요. 그 등불이라는 게 어, 새 시대를 위한 노력, 그러니까 좀 밝게 하고 싶다라는 그런 노력. 또 하나는 현실 극복의 의지. 아, 이렇게 해서 현실을 극복할 거다라는 의지를 나타내는 게 이 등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네 번째 등불이 어둠을 몰아낸다고 나와 있잖아요. 그죠? 이 어둠 같은 경우에는 어, 일제강점기 암울한 현실. 근데 이 어둠을 이 등불이 몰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실 극복의 의지를 통해서 이 어둠을 몰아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대처럼 올 아침이라고 해서 희망찬 미래, 새로운 세계, 그 다음에 조국의 광복. 그러니까는 어둠, 그러니까 지금 어둡잖아요. 지금 현실이. 현실이 어두운데 그거를 어, 등불로 어, 몰아내면은 아침이 온다는 거죠. 그 아침이라는 것은 뭔가 우리도 아침에 다 새롭게 시작을 하잖아요. 어제 있었던 일을 잊고 새롭게 시작하듯이 이렇게 새로운 세계 혹은 희망찬 미래, 그리고 조국의 광복, 뭔가 기대할 수 있는 어, 희망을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화자의 태도 변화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자는 맨 처음에 부끄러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왜 부끄러움을 느끼냐면 선생님이 계속 얘기했지만 암울한 현실, 어, 일제 강점기라는 이러한 암울한 현실에서 자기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 무기력하게 살아가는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그래서 나는 왜 이렇게 무기력하게 살아가지? 난 저렇게 뭐 예를 들어서 뭐 왜 나가서 운동을 하지 못하고 난 이렇게 어, 부끄럽게 살아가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가져요. 어, 그러고 나서 이제 현실 극복 의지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정적 상황을 극복하고 밝은 미래를 맞고자 하는 의지가 드러난다. 그래서 그 우리 동주라는 그 영화를 간추린 부분도 봤지만 어, 부끄러움을 느낀다는 거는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 너는 제대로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태도가 이렇게 변화합니다. 처음에 부끄러웠다가 그 다음에는 자기 성찰을 하고 그 자기 성찰 후에는 어, 현실 극복의 의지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볼게요. 음, 그 다음은 아마 화자의 상황과 같이 한번 볼게요. 화자의 상황이 어떠냐면 밤비가 내리는데 그 밤비 내리는 시간은 암울한 현실이기도 하고 좀 전에 뭐라고 했었죠? 어, 자아성찰하는 계기가 되는 시간이기도 하고 때에 육첩방이라는 어, 일본이죠. 일본. 일본을 상징하는 육첩방. 그래서 이 육첩방은 시대적 상황을, 어두운 시대적 상황을 얘기하기도 하고 또 하나는 자기를 가두고 있는 그런 암울한 공간이기도 하고 어, 그 공간이 이렇게 시간적 배경, 공간적 배경을 통해서 어, 뭘 나타내냐면 조국을 잃은 암울한 시대 현실과 그 다음 일본 유학 중인 화자의 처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은 어, 화자의 태도 부분이 아니라 화자의 태도 변화 부분이 아닌 이 시의 시적 화자가 화자가 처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다음 보면 여기서 이제 중요했던 게 두 자아가 갈등을 하고 화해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현실적 자아는 어떤 사람이냐면 어, 현실에 안주해서 살아가는, 무기력하게 살아가는 자신. 음, 그래서 여기는 뭘로 나타내냐면 밤비 어둠으로 대표되는 어둠의 이미지로 나타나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이렇게 어, 갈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면적 자아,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자아는 뭐냐면 현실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부정적 현실을 극복하고자 하는 나. 그래서 이거는 등불, 그 다음에 아침으로 대표되는 밝음의 이미지. 그래서 이 두 개를 통해서, 이런 갈등을 통해서 결국에는 자아 성찰하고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두 자아가 화해하는 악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어, 선생님도 안에 현실적인 내 안에 자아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나 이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자아가 있어요. 그 두 자아, 두 자아가 부딪히면서 결국에는 부끄러움도 느끼고 자기에 대해서 깨닫고 결국에는 어, 둘이 화해를 하게 된다라는 부분까지 어, 모두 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학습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활동은 교과서 음, 사십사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사십사 페이지 보면 일 번에 보면 이 시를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그 내용을 정리하고 화자의 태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말해보자. 어떻게 두 연으로 나눌 수 있을까요? 그때 선생님이 이야기한 것 중에 어, 다시 돌아가 보면 음, 어디를 기준으로 바뀐다 그랬죠? 그죠? 팔 년을 기준으로 바뀐다고 그랬죠. 그래서 일 년에 일, 이 행의 순서를 바꿈으로써 시상이 전환된다고 했으니까 일 년부터 칠 년, 그리고 팔 년부터 십 년이 되겠죠. 그래서 일 년부터 칠 년은 어, 내용이 어떻게 되냐면 음, 삶에 대한 음, 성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음, 일제 강점기의 암울한 식민 현실에서 아주 무기력하게 무기력하게 타국에서, 그것도 일본에서 유학하는 일본에서 유학하는 자신의 처지를 우울하고 우울하고 회의적인 회의적인 시선으로 인식하는 자기 성찰이 자기 성찰이 나타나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그래서 일 년부터 칠 년을 보면 삶에 대해서 성찰을 하는데 일제강점기에 아주 암울한 시대의 현실, 어, 그리고 무기력하게 타국에서 유학하는 자신의 처지를 굉장히 우울하고 회의적인 시선으로 바라봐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자아성찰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팔 년부터 십 년을 보면은 음, 여기에는 현실 극복 의지가 드러납니다. 그래서 현실 극복 의지는 음, 어두운 시대를 살아야 하는 살아야 하는 음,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면서도 받아들이면서도 음, 이거는 받자예요. 받아들이면서도 받아들이면서도 어, 절망하거나 절망하거나 어, 체념하지 않고 체념하지 않고 음, 뭐라고 했냐면 시대처럼 올 아침을 기다리며, 이게 광복이라고 했었죠. 혹은 새로운 세계 기다리며 현실 극복 의지를 드러내고 있다라고 쓰면 되겠죠. 다시 정리해보면 현실 극복의 의지가 팔 년부터 십 년까지 드러나는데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는 자신의 운명, 그걸 이제 받아들이게 되죠. 그러면서도 절망하거나 대신에 체념하지 않고 시대처럼 올 아침, 광복을 기다리면서 현실 극복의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자의 태도 변화를 보면 앞에서 봤던 부분, 부분이긴 하지만 음, 이 시의 화자는 식민지 현실이라는 부정적 상황에 안주하며, 이러한 부정적 상황에 안주하며 무기력한 삶을 살아간다. 그죠? 이 시적 화자는 식민지 현실이라는 아주 부정적인 상황에 안주하면서 살아가요. 그래서 무기력하게 자신이 살아가는데 어떻게 되냐면, 하지만 이런 현실을 살아가지만 하지만 이러한 자신의 태도에 부끄러움을 느끼고 부끄러움을 느끼고 자기 성찰을 통해 자기 성찰을 통해 양심을 지키려는 노력과 양심을 지키려는 노력과 미래에 대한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현실을 극복하려는 의지를 보이고 있다 라고 쓰면 되겠죠. 그래서 태도의 변화는 어떠냐면 이 시의 화자가 식민지 현실이라는 그러한 부정적 상황에 안주하고 그 다음에 무기력하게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러한 자신의 태도에 대해서 부끄러움을 느끼죠. 그리고 그걸 통해서 자아성찰을 하고 양심을 지키려는 노력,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현실을 어, 극복해 나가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보겠습니다. 이 시에 나타난 나의 성, 자, 자아 성찰에 주목하며 아래 활동을 해보자 라고 했을 때 아까 시간적 배경은 어디라고 했었죠? 음, 다 했던 거죠, 이거? 밤. 그리고 공간적 배경은 육첩방. 그래서 결국엔 나의 처지는 어떠냐면 음, 화자는 밤, 어두운 밤에 어디라는 어, 육첩방이라는 아주 낯선 음, 공간에 있는데 이는 이는 뭐냐면 조국을 잃은 암울한 시대 현실과 일본 유학 중인 화자의 처지를 어, 나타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나의 처지는 화자는 아주 어둡고 어, 어두운 방에 육첩방이라는 어두운 밤에 육첩방이라는 낯선 공간에 있는데 이는 조국을 잃은 암울한 시대 현실과 그리고 일본 유학 중인 화자의 어, 처지를 나타내고 있다. 그럼 여기서 나가 부끄럽게 여기는 것은 무엇일까요? 뭐를 나가 부끄럽게 여겼어요? 음. 나가 부끄럽게 여기는 일. 이걸 한번 찾아볼까요? 이거를 일이라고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일이라고 한다면 이 부끄럽게 여기는 일은 음. 인생의 어려움과 달리, 인생은 굉장히 어렵다고 했잖아요. 그죠? 어려움과는 달리 뭐가 쉽게 쓰여진다고 했어요? 그렇죠. 시가 쉽게 쓰여지는 것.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끄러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암울하고 어두운 현실 속에서 현재의 상황에 대처하지 못하고 무기력하게 어, 생활하는 것, 여기에 대해서 어, 굉장히 부끄럽게 여기고 있었죠. 그러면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삶의 태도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여기서 느끼는 삶의 태도는 뭐냐면 나는 암담한 현실에서 어떻게 지낸다고요? 네, 무기력하게 지내는 자신의 모습을 성찰함으로써 이를 극복하려는 극복하려는 의지를 갖고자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죠. 다음에 마지막 십 년을 보면 십 년에서 밑줄 친 두 나가 어떻게 다른지 생각해보고 악수의 의미를 생각해보자. 우리가 했었죠. 그래서 앞에 있는 나는 내면적인 나, 내면적 혹은 이상, 이상적 음, 자아. 그리고 뒤에 있는 나는 음, 현실적 자아. 그래서 암담하게 살아가는 현실적 자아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악수의 의미는 뭐라고 했었죠? 음. 이 결국에는 어, 이상이라는 것과 어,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어, 갈등을 하고 있었죠. 근데 그 갈등을 어떻게 했냐면 어, 악수를 통해서 악수를 통해서 화해의 과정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엔 악수라는 거는 뭐냐면 앞에 나온 내면적인 자아 그리고 뒤에 나온 현실적 자아의 어, 화해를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나머지 부분은 지금 다 했습니다. 쉽게 쓰여진 시 자체가 지금 저 배경 지식도 보고 해서 좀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이 부분은 이렇게 할 필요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쉽게 쓰여진 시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번 시간에는 좀 넘어와서 이제 쉽게 쓰여진 시를 다 봤고요. 그 다음에 넘어와서 몇 페이지냐면 교과서 오십삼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오십삼 페이지. 교과서 오십삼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오십삼 페이지에는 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두 번째 자아성찰과 타자 이해. 우리 했었죠. 그래서 자아를 성찰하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것, 음, 거기에 대해서 볼 건데 그 중에서도 음, 이 양 기자님의 음, 비 오는 날이면 가리봉동에 가야 한다 라는 어, 소설 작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첫 번째는 이제 작가에 대해 소개할 거예요. 양 기자님이 어떤 분인지 소개하고, 그 다음에 읽기 전에 제목을 보고 자유롭게 떠오르는 생각들을 말해보고, 그 다음에 천구백팔십 년대의 서울의 모습을 보고, 그 다음에 작품의 줄거리 영상을 보고, 그 다음에 본문을 학습하고 학습 활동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어, 작가 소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가는 여기 나와 있죠. 이분이 어, 양기자라는 분이에요. 그래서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어, 지금까지 현재 생존해 계시고요. 소설가고, 그 다음에 도시 변두리에 사는 소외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많이 다뤘어요. 그래서 원미동 사람들, 김호충에서 만난 사람, 모순 등이 있는데, 이 원미동 사람들이 우리가 이 안에 좀 전에 우리 봤던 비 오는 날이면 어, 가리봉동에 가야 한다. 그 작품이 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